그때 살았을 때는 살기가 조금 어려웠었어요. 오르막도 조금 있었고.
시장인가 봐요. 길이 조금 좁네요. 사직역이든 미남역이든 거리가 조금 있고요.
여기가 살짝 여기서부터 오르막이고 여기가 많이 오르막이에요. 금액대가 이천사백 이상으로 좀 삼천 이하로 나온다 하면은.
단지 이름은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입니다. 다 지어지면 이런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총 천육십팔 세대 중에 이번에 삼백 세대를 일반 공급하게 됩니다. 공급 면적은 전용 오십부터 전용 팔십사까지 있는데요. 전용 팔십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팔억 중반에 나왔습니다. 답사를 하기 전에 이 일대에서 공인중개업을 하고 계시는, 그리고 실제로 이 단지 주변에 거주를 하셨었던 공인중개사 대표님을 만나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즐거운 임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도움을 주신 공인중개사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이렇게 공인중개업 하시면서 인터뷰 해주시기가 쉽지 않죠. 언제 손님이 올지도 모르고. 저는 지금 인터뷰를 마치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선 답사를 왔으니까 현장을 먼저 보고요. 현장을 다 본 다음에 사직역도 한번 구경 가보고 이 일대에 있다는 학원가들도 마지막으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에 있는 소문난 부동산의 성정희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로얄 아파트였거든요.
어디가 로얄 아파트요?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 아파트가 재건축된 아파트예요.
어...
로얄 맨션이 재건축되어서 이 아파트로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여기 재건축되기 전에 이제 로얄 맨션이라는 데에서 살고, 살았었거든요.
사셨었어요?
네, 전세로.
어.
이 아파트 언제 재건축되나라는 거를 계속 보고 있었던데 저희 아이가 열여덟 살이니까 한 십팔 년 만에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희 나이가 좀 있습니다.
결혼을 일찍 하신 겁니까? 깜짝 놀랐네요.
아, 네, 네.
<laughs> 어.
고등학생 애가 있어요.
어.
그때 살았을 때는 워낙 이제 오래된 오 층짜리 아파트였으니까 살기가 조금 어려웠었어요.
음.
구축이 심하고 오르막도 조금 있었고.
네네.
그런데 이제 새로 분양을 한다니까 좀 기대가 되더라고요.
위치는 여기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에 한번 정착을 하게 되면 대학교 보낼 때까지 딱히 다른 곳으로 이동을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동래구라는 지역이 부산에서는 교육으로 굉장히 유명한 것 같습니다. 이야기하다 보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저 너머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오른쪽에는 동래 삼정 그린코아가 있고요. 제 왼쪽으로는 사직 하늘채 리센시아 아파트가 있습니다. 지금 약간 언덕이어서 안 보이는데 이 여기 오른쪽에 초등학교가 있고요. 학교는 깔끔한 것 같습니다. 부산도 굉장히 대도시잖아요. 지역마다 분위기가 굉장히 다른데 뭐 일대는 분위기가 깔끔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예정지가 나오게 되겠네요. 제 오른쪽으로 펜스가 보입니다. 여기가 예정지고요. 예정지를 한 바퀴 둘러보고 있습니다. 단지가 엄청 크네요.
일단은 요 사직동이라고 하는데 땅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지금 요 입주한 아파트 레이카운티가 예, 지금 이제 이제 이 년 차가 시월 달 되면 이제 십일월 달쯤 되면은 돌아오거든요.
음, 네.
최근에 여기 이 단지가 이제 지하철 앞에 가까워가지고 여기 같은 경우는 십일억 이상이 실가를 찍었어요.
네.
사직동 이게 이제 좋은 게 여기 학군이 잘 돼 있어서 좋단 말이에요.
학군이요?
예, 예, 학원가. 그러니까 학군이라고 했을 때는 학원을 말하는 거죠.
어, 네.
사직동은 조금 산발적으로 쌍용예가 쪽에서 좀 산발적으로 조금 많이 있어요.
어,
사직동 학원가 또 이용할 수 있는 데에서 인근에는 사실은 한신아파트라든지 그린코아라든지 이제 조금 구축이거든요.
음,
근데 여기에서 이제 또 신축이 나오는 거라서 기대는 좀 합니다.
음,
단점은 여기가 살짝 여기서부터 오르막이고 여기가 많이 오르막이에요.
아,
제가 살 때 여기가 오르막이어서 조금 불편했었거든요.
어,
평탄화 작업을 워낙 요즘엔 잘 하니까 사직동에서는 약간 외곽이긴 하지만 금액대가 이천사백 이상으로 좀 삼천 이하로 나온다 하면은 그래도 가격 경쟁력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서른네 평이었을 때 한 팔억 천? 어, 팔억 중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레이카운티가 지금 십일억의 실가를 찍었으니까
네. 아까 단지에서 사직역으로 가는 길이 약간 경사가 있다고 하셨는데 한번 어떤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까 그 경사가 있다는 거긴가 보네요. 화면상으로 경사가 얼마나 느껴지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쪽이 아까 학원가가 조금 있다고 했던 그쪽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면에 상가 건물도 좀 보이고 학원가들이 모여있는 것 같거든요. 어, 이렇게 가면 바로 사직야구장이 나오네요. 원래 야구장이 주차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단지 사시면 조금 걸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저라면 이 정도면 충분히 걸어 다닐 것 같습니다. 가까운데요, 생각보다? 단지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사직동 학원가가 있고요. 그리고 이 대로를 따라서 아시아드 대로 학원가가 쭉 들어서 있습니다. 시장인가 봐요. 길이 조금 좁네요. 이렇게 길을 따라서 가게 되면은 아시아드 대로가 나오게 됩니다. 저 정면에 아시아드 대로가 있고요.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사직역이든 미남역이든 거리가 조금 있고요. 그리고 부산이라는 이름답게 역에서 단지로 올라가는 길이 꽤 경사가 있습니다. 다만 한번 올라가고 나면 이 일대가 다 주거지기 때문에 교육 환경에서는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학교가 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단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아이들을 학교로 데려다 주기에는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직동을 학군으로 보면서 해운대구 다음으로 이제 광안리의 남구 이쪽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학군으로는 유명한 곳이군요, 동네가.
어, 네, 사직동이 네, 유명하죠. 조금 거리는 있지만 신축이 나온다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또 좋은 걸 추가하자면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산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공기가 좋습니다.
네. 어.
<laughs> 새 우는 소리 들리고.
지금 영상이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양쪽으로 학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학원가까지 다 둘러봤습니다. 이 일대에 사시거나 아니면 이 일대에 사실 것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 잊지 않으셨죠?